요거 하나만으로도 실내 인테리어로 끝! 네, 반갑습니다. 배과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제품, 자전거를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한 대 또는 그 이상 필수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제품인데요. 바로 자전거를 거치할 수 있는 자전거 거치대입니다. 자, 여러분, 그동안 우리 자전거 거치대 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셨습니까? 라이딩을 하고 나서 자전거를 보관하는 용도에 단순히 공간을 차지하는 거치대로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까? 라이딩을 하시고 나서 실내가 아닌 실외, 창고 또는 베란다 또는 아파트 복도 등등에 방치를 하고 공간을 차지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자전거를 사랑하시는 분들, 보고만 있어도 행복하고 막 같이 함께 하고 싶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고 하는 자전거들 괜히 이제 실내로 들고 들어왔다가 방바닥 더럽힌다고 어머니한테 등짝 한번 맞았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시죠? 이제는 공간을 거치하는 게 아닌 자전거 거치대 또한 실내 인테리어 일부로 사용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내가 소중히 여기는 자전거, 내 일상 속에 자전거를 녹여서 눈에 한 번이라도 더 넣고 한 번이라도 더 라이딩을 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제품, 조립도 간단하고 자전거를 거치하기도 쉽고 예쁘고 단순 정비까지 가능한 OLC 바이크 타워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성품들이 야무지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자전거를 거치할 수 있는 EVA 폼이 달려있는 거치대, 내 자전거 핸들과 바퀴가 틀어지지 않도록 고정해 줄 수 있는 스트랩 앞뒤로 한 세트가 들어가 있고요. 어댑터, 설명서와 육각 렌치, 하단 지지대, 마지막으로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3단 봉이 들어있습니다. 네, 이렇게 구성품이 끝이 났습니다. 정말 심플하고 간단한데요. 공구 필요 없이 함께 동봉되어 있는 설명서에 들어있는 육각렌치 하나로 조립이 가능합니다. 자, 먼저 하부 지지대부터 살펴볼까요? 딱 봐도 한눈에 튼튼하고 야무지게 잘 잡아줄 것 같이 생겼지 않습니까? 하지만 반대편을 보시면 또 우리 방바닥 기스나지 말고 밀리지 말라고 패드까지, 미끄럼 방지 패드까지 붙어져 있습니다. 자, 조립은 정말 간단한데요. 이 하단 지지대 위에 3단봉을 설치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3단봉은 길이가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로드 자전거나 MTB 자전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높이가 있기 때문에 3단으로 제작해 주시면 되고요. 미니벨로, 브롬톤 등을 운영하시는 분들 또는 어린이 자전거를 거치하시는 분들은 봉을 2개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일 먼저 봉부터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부 지지대에 놓고 두 번째 봉도 설치해 주고, 이렇게 봉을 설치하셨다면 흔들림이 없도록 단단히 고정될 수 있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두 가지 부품이 있는데요. 자전거를 거치하고 그리고 기스가 나지 않도록 외부에 EVA 폼이 붙어 있는 자전거 거치대 부품, 그리고 이 부품을 기둥과 연결시켜 줄 수 있는 어댑터, 기둥 상단부에 어댑터를 먼저 조립해 주세요. 조립을 해주셨다면 이제 거치대 부분을 설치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중간에 보시면 홈이 나 있는 곳이 있어요. 이 홈이 나 있는 곳을 어댑터의 볼트로 조아주면서 고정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대로 넣어주시고 들어가지 않는다면 살짝 풀어주세요. 볼트를 살짝 풀면 거치대 부품이 들어가게 됩니다. 넣고 나서 다시 볼트를 조아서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거치대 부품을 설치하셨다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손으로 돌려서 방향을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그냥 상단부를 잡고 돌리시면 아래쪽 어댑터가 같이 돌아가기 때문에 반드시 어댑터 부분을 손으로 잡아주신 다음 원하는 방향으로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방향을 맞추셨다면 그대로 손으로 잡아서 가볍게 거치대 부분을 수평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수평을 잡으실 때 너무 빡빡하게 돌아간다 싶으시면 중간에 있는 이 볼트를 살짝 풀어서 방향을 맞춰주시면 되고요. 반대로 너무 헐겁다 싶으신 분들도 육각렌치를 이용해서 이 볼트 부분을 조아주시면 단단하게 고정이 가능합니다. 거치대 쪽에 포함되어 있는 볼트는 동봉되어 있는 육각렌치와 사이즈가 맞지 않기 때문에 자가에 보유하고 계신 공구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만약 내가 이게 조절할 수 있는 공구가 집에 없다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OLC 육각렌치, 휴대용 육각렌치를 이용하시면 사이즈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 육각렌치도 함께 보실 수 있도록 아래 링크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는 기존의 자전거 거치하는 거치대입니다. 야, 이거 한눈에 봐도 그냥 뭐 특별한 게 없고 멋이 없다, 그쵸? 그리고 그대로 바퀴를 장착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특히나 하이림 사용하시는 분들은 기스나지 않도록 이 사이드 쪽에 EVA 폼을 따로 감싸줘야 되는 것도 그렇고, 장착을 하게 되면 뭐 특별하게 고정이 되어 있는 맞춤형 거치대가 아니기 때문에 뭐 달랑달랑합니다. 그리고 공간도 이만큼 많이 차지하고, 특히나 땅바닥에 그대로 자전거를 거치하기 때문에 실내 바닥이 더러워집니다. 바로 그냥 어머니 등짝 스매싱 맞는 거겠죠. 자, 그럴 때 이런 OLC 바이크 타워가 있다면 손쉽게 자전거를 거치할 수 있습니다. 자, 설치하시면서 자전거의 무게중심에 맞게 방향을 가볍게 조절해 주시고요. 그리고 앞쪽 핸들바가 이렇게 논다, 달랑거린다 하실 때 함께 동봉되어 있는 요 스트랩으로 바퀴가 달랑거리거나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 주시면 이 얼마나 멋있습니까? 요거 하나만으로도 실내 인테리어로 끝! 내 눈에 보기도 쉽고 또 한 번에도 더 보면 한 번 더 나가고 싶고 눈에 담아도 아프지 않는 내 자전거 실내 인테리어로 변신 완료입니다. 이 상태에서 단순히 거치하는 게 아닌 실내에서 간단한 정비 또한 가능하신데요. 스템 쪽을 보시거나 아니면은 아래쪽 휠 쪽, 특히나 체인 쪽을 보시는 분들은 체인을 돌리실 때는 아무래도 이 크랭크를 돌리면 왼쪽 non-drive side 쪽이 기둥에 걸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둥에 걸릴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체인 쪽을 정비하시는 분들은 우리 크랭크 non-drive side 쪽 페달을 분리하시고 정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2단 거치대에 거치하는 모습도 보여드릴 텐데요. 자, 앞쪽에 있는 화이트 2단 거치대에 장착하면 자, 이런 모습이 됩니다. 하지만 이 높이가 조금 너무 낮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3단 거치대 장착하시면 되고요. 이 높이는 우리 미니벨로나 브롬톤 등의 자전거를 설치하면 아주 좋습니다. 이런 미니벨로 같은 경우는 이런 미니벨로는 펼쳐서 거치를 할 수도 있지만 폴딩을 하신 상태에서도 우리 바이크 타워의 거치가 가능합니다. 펼친 상태에서 거치를 하면 이렇게 무게중심을 잘 잡기 때문에 펼친 상태에서도 이야, 막 벌써 그림이 벌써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런 미니벨로 같은 경우는 3단으로도 거치가 가능하지만 3단으로 올리실 경우 무게중심이 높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 거치대가 살짝 흔들리거나 달랑거릴 수 있습니다. 그대로 놔두신다면 설치 또한 가능하시지만 하지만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2단으로 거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2단과 3단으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실내 그리고 내 자가의 자전거가 한 대가 아니신 분들이 많으시죠. 두 대 이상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세팅만 해놔도 뭐 벌써 인테리어가 끝났습니다. 딱 봐도 너무 보기 좋고 흔들리지 않고 고정 잘 되는 OLC 바이크 타워입니다. OLC 바이크 타워는 총 무게 5kg로 제작이 되었지만 자전거 무게 최대 13kg까지 지지를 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더 이상 여러분 자전거에만 투자하지 마시고 내가 사랑하는 자전거 예쁘게 볼 수 있도록 자전거 거치대에도 투자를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이제는 너무 비싸고 막 화려한 그런 거치대보다는 합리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도록 가격까지 측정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OLC 바이크 타워 소비자 가격 79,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는 거래처 그리고 구매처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OLC 바이크 타워와 함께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자전거를 내 일상 속으로 녹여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